나오세요. 아시겠죠? 목에 삑사리 나도 괜찮아요? 안 괜찮아요? 괜찮아요. 목소리에 삑사리 나도 괜찮아. 그러니까 스트레스 있었던 거 이 시간에 다 훌훌 털어버리세요. 아시겠죠? 네. 자, 인생 사는 게 만만치가 않아요. 그렇죠? 그래서 친구한테 너 마셔본 적 있냐? 너 힘든 일 있었냐? 마셔본 적 있냐? 또 이런 뜻이 또 있어요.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한 세상 치고받고. 자, 시작. 한 세상 치고받고. 우와, 잘한다, 잘한다. 그 다음에 살다가 보면 셋, 넷. 살다가 보면. 자, 한 세상부터 시작. 한 세상 치고받고 살다가 보면. 자, 한번 해봐. 시작.
한 세상 치고받고 살다가 보면.
근데 이 한잔의 인생에는요, 8분음표가 많이 나왔어요. 무슨 음표? 8분음표. 8분음표가 있으면 이어 불러야 돼요? 조금 끊어서 불러야 돼요? 예? 조금 끊어서 불러야 돼요. 말하듯이 불러야 돼요. 그래서 치고받고 이렇게 끊었죠, 우리가. 다시 한번 가볼게요. 한 세상 치고받고 살다가 보면. 여기도
2948 차량 차주분께서는 지금 즉시 이동 주차 부탁드립니다.
그 다음에 그냥 저냥 그냥 저냥 시작. 그냥 저냥. 그렇죠. 살고픈 날도 있지만 그냥 저냥 살고 싶을 때 있어요. 힘들 때면은 그냥 놔버리고 그냥 마음대로 살아버릴까 이럴 때도 있긴 있어요. 그렇죠. 그냥 저냥 살고픈 날도 있지만 여기에 포인트 살에 동그라미에서 살고픈 할 때 좀 밀어줘야 돼요. 자, 다시 한번 그냥 저냥 시작.
그냥 저냥 살고픈 날도 있지만.
좋아요. 그 다음에 온쉼표가 네 박자 있어요, 없어요? 그 다음에 모자 달린 거. 모자 달린 거 밑으로 모자 달린 거 있죠? 그거는 네 박이요. 네 박. 네 박을 쉬는 거예요. 살고픈 날도 있지만 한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하고 네 박 쉴 거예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세월 속 청춘을 지나 시작.
세월 속 청춘을 지나.
여기에 청춘 여기다 또 포인트 해야 돼. 세월 속 청춘을 지나 아등바등 달려오니. 또 이럴 때 아등바등 할 때도 느낌 있게 불러야 돼. 그쵸? 아등바등 살고 오니 세월 속 시작.
세월 속
아니 아니야. 세월 속 할 때 올라갔어요? 안 올라갔어요? 속에? 올라갔어. 세월 속 청춘을 지나 아등바등 달려오니. 다시 한번 시작.
세월 속 청춘을 지나
좋아요. 그 다음에 술 한 잔이 올라갔죠. 이가 술 한 잔이 간절하구나. 간절, 또 간에다가 동그라미 간절하구나. 온쉼표 하나 둘 셋 넷 됐죠. 자, 여기까지 한번 불러볼게요. 우리가 자, 좀 아시겠죠? 네. 자, 박수. 자, 하나 둘 셋 넷. 한 세상 치고받고 살다가 보면 셋 넷 그냥 저냥 살고픈 날도 있지만 헤이 하나 둘 셋 넷 생활 속 청춘을 지나 바등바등 달려오니 자, 셋 넷 술 한 잔이 간절하구나. 자, 다시 한번 불러볼게요. 자, 다시 한번. 자, 크게. 자, 크게. 자, 하나 둘 셋 넷. 자, 셋 넷. 그냥 저냥. 좋아요. 에이, 하나 둘 셋 넷. 세월 속 청춘을 지나 아등바등 달려오니 자, 셋 넷. 술 한 잔이 간절하구나. 자, 그렇죠. 그 다음에 잘하셨어. 그 다음에 친구한테 너 마셔본 적 있냐? 내가 요즘 힘든데 너는 마셔봤냐? 이거 다 마셔봤어요? 안 마셔봤어요? 다 마셔봤어. 그죠? 인생 힘들 때 마셔봤어요. 자, 여기서 당신도 마셔본 적 있는가? 자, 시작. 당신도, 자, 당신도, 다 당음 짧게 해야 돼. 당신도 마셔본 적 있는가? 자, 시작.
당신도 마셔본 적 있는가?
자, 1팀 먼저 해봐. 1팀. 당신도, 자, 시작.
당신도 마셔본 적 있는가?
오, 박수! 1팀 박수! 와, 1팀이 날로 날로 지금 잘하고 있어요. 1팀이. 그 다음에 2팀. 자, 시작.
당신도 마셔본 적 있는가?
오메 잘한 그 박수! 이야, 왜 이렇게 잘해? 그 다음에 한 잔에, 자, 여기에 한 잔에 맹물 같은 인생 할 때 있죠? 인생 할 때 음이 올라갔어요. 그렇죠. 인생 할 때. 그때는 입을 많이 벌려야 돼. 입을 많이 벌려서 그동안에 한을 맺혔던 거를 크게 발산하는 거예요. 여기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배에다가 힘을 줘야 돼. 인생 할 때는 배에다가 힘을 꽉 주고 목 있죠. 목 구멍을 열어야 돼요. 그렇지만은 못 불러도 괜찮아요? 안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렇기 때문에 친구들 목소리 안 들어. 자기 목소리 듣지 짝꿍 목소리 안 들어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크게 불러야 돼요. 자, 당신도 마셔본 적이 있는가? 자, 하나, 둘, 셋, 넷. 한 잔의 맹물 같은 인생. 이렇게 해야 돼. 한 잔에. 자, 시작. 한 잔의 맹물 같은 인생. 오메 잘한다. 맞아요. 소주 한 잔, 쓰디쓴 소주 한 잔보다 나의 눈물이 더 써요. 그래 안 그래요? 그래서 소주 한 잔은 맹물, 너는 맹물이야 소주야. 나는 더 힘든 세월도 살았어 이놈아 싶어서 이거를 맹물이라고 표현한 것 같아. 소주 한 잔을 맹물이에요 아니에요? 사실은 쓰디 써요. 쓰디 쓴데 내가 인생 살아온 만큼 이 술도 맹물이다 이 말이에요. 내가 더 맵게 살았다 이 말이죠. 그래서 여기서 소리 한번 질러볼게요. 자, 1팀 한 잔의 맹물 같은 이 인생 하고 소리쳐야 돼. 자, 시작! 1팀은 고생을 조금 덜 한 것 같아. 잘 살아. 팔자가 좋았던가 봐. 그쵸? 다시 한번. 팔자가 너무 좋아서 1팀은 여기 부잣집만 있는 것 같아 지금. 그죠? 잘 살았어. 다시 한번 해봐. 자, 시작! 여기는 부잣집밖에 없었어 지금. <laughs> 부자야 부자. <laughs> 자, 한번 여기 한번 여기도 부잣집이 많은가 봐봐야 되겠다. 자, 시작.
한 잔의 맹물 같은 인생.
와, 여기는 고생 무지하게 했어. 박수 한번 쳐. <laughs> 고생은 무지하게 했어 지금. 자, 그 다음에 인생아 여기 할 때도 인생한테 한풀이 하는 거예요. 인생아 눈물 많이 먹었다 이거야 이놈의 인생아 하면서 이 한을 품어야 돼. 여기에다가 우리 어르신들 고생 많이 했죠. 힘든 일 많이 겪었죠. 그래서 이 자리에 앉아 계셨죠. 그렇기 때문에 인생아 눈물을 마셔라. 자, 시작.
인생아 눈물을 마셔라.
고생을 엄청 해버렸구만. <laughs> 야, 얼만큼 열심히 살았으면 이렇게 한을 담아서 하냐. 너무 잘하셨어요. 다시 한번 인생아 다 같이 시작. 인생아 눈물을 마셔라. 그 다음에 꿈 찾아 헤매던, 우리 어르신들 꿈 옛날에 있었어 없었어요? 있었죠. 꿈 찾아 헤맸죠. 우리 어르신들 힘들게 살았죠. 자, 꿈 찾아 헤매던 그 열정 하고 올라갔어요? 안 올라갔어요? 정이 올라갔죠. 그 열정 삼킨대.
네 올렸죠. 네 할 때 올라갔죠. 그 열정 삼키 키에다가 이를 하나 해야 돼. 그 열정 삼키네 올려야 돼요. 자, 아시겠죠? 그 열정 한번 해볼까? 그 열정 삼키네. 그 열정. 자, 시작.
그 열정 삼키네.
박수! 이야, 너무 잘했어. 근데 그 열정 삼키네 했죠. 자, 이게 뒷장 봐봐. 그 뒷장 보면 거기에는 그 순정 삼키네가 있어. 봐봐요. 두 번째, 그 순정 삼키네 있죠? 거기에는 내자가 음이 내려갔어. 이때는 그 순정 삼키네 이렇게 갖고 처음 했을 때는 그 열정 삼키네 이거를 기억을 해야 돼요. 아시겠죠? 자, 꿈 찾아 헤매던, 자 시작. 꿈 찾아 헤매던 그 열정 삼키네. 자, 여기까지 한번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준비하고 헤이 하나 둘 셋 넷. 당신도 마셔본 적 있는가? 헤이 하나 둘 셋 넷. 한 잔의 맹물 같은 인생, 인생아 눈물을 마셔라. 헤이 꿈 찾아 헤매던 그 열정 삼키네. 인생아 사랑을 마셔라. 님 차 떠나던 그 순정 삼키네. 자, 내려갔죠. 그 다음에 인생, 자 옆에, 그 옆에 인생아 사랑을 마셔라. 여기는 알겠죠? 그 다음에 님 찾아 헤매던 할 때 여기도 스타카토법이 있어요. 지금 팔분음표가 많이 있어요, 없어요? 팔분음표, 님 찾아 헤매던 할 때 팔분음표 많이 있죠?